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러서 예배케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주의 이름 부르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주의 얼굴 찾고 주의 능력을 구하고 주의 은혜를 사모해서 오늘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새벽에 도와주리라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대로 오늘 하나님의 도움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많은 머리털보다도 많은 허물과 죄는 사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으로 깨닫고 예수 닮아가는 시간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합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가 가진 자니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멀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으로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다름질을 잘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땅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케 하는 자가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리요. 그리하였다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아, 아멘. 오 장 일 절이 제 갈라디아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전체를 다 봐더라도 진짜 골자 내용은 바로 오 장 일 절입니다. 오 장 일 절이 바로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말씀이었어요. 갈라디아 교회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게 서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할렐루야. 예. 많은 사람들이 몸은 자유로운데 이렇게 묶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악한 생각에 묶여 있고 분노에 묶여 있고 정서적으로 묶여 있고 그 다음에 질병에 또 묶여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몸은 감옥소에 없지만 육신은 질병에 있어서 침대 안에 그냥 갇혀서 사는 사람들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두려움의 영에 묶여 있어요. 그래서 도전을 도대체 못합니다. 실패를 하면 하면 할수록 다 실패를 경험했더라니까 하다 보니까 실패를 경험하다 보니까 이제는 도전을 못하는 그런 묶음, 묶임에 갇혀 있는 사람도 있고 죄악에 갇혀 있고 더러운 영에 갇혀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자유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자유롭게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두려움도 염려도 근심도 걱정도 없고 죄에 묶이지도 아니하고 아주 자유한 그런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 또 가난에도 묶여 있습니다. 가난에도 묶여 있어요. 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주 안에서 자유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것이 간절히 원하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 장 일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 장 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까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할렐루야.
예, 종의 멍에를 매지 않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는 내가 아 내가 묶여 있구나 자각해야 돼요. 죄에 묶여 있고 불의에 묶여 있고 가난에 묶여 있고 두려움에 묶여 있고 염려와 걱정에 묶여 있고 질병에 묶여 있고 자기가 묶여 있다는 걸 깨달아야 자유를 원하죠. 예. 이스라엘 백성을 갖다가 애굽 왕이요 얼마 동안 노예로 삼았느냐? 사백삼십 년을 노예로 삼았어. 사백삼십 년을 노예로 삼아가지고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가지고 하나님의 종을 보내가지고 저들을 해방을 시킵니다. 해방을 시켜요. 모세와 아론을 보내가지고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을 시켜서 출애굽을 시켰는데 심심하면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laughs> 그래, 심심하면 심심하면 애굽으로 돌아가죠. 왜요? 몸은 자유한데 아직도 정신이 묶여 있어가지고 이 과거가 생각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예수 믿는 우리들을 자유롭게 하였는데 그 자유로움을 갖다가 누리지를 못하고 또 다시 얽매이게 된 거예요. 여기에서는 이 사람들이 율법에 얽매이게 되고 할례 받는 일에 얽매이게 되고 이런 종교에 얽매이게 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안타까움으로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예, 그 다음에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종의 멍에를 매지 않겠습니다. 나 자유인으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결단이 필요합니다. 결단을 해도 방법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우리가 자유인으로 살아가는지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방법이 있습니다. 오 절에, 오 절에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오 절 같이 시작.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할렐루야. 예, 자유하게 하는 방법의 첫째는 성령으로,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서 의의 소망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이 뭐냐? 성령으로, 성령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내 힘과 내 방법과 내 노력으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것을 우리에게 드러나게 하셔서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율법을 지키고 종교 행위를 행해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자유를 주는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 것은 소망을 가지고 자유를 주시는 것입니다. 네, 소망입니다. 소망. 그래서 의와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할렐루야. 소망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어떻게 자유함을 누릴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 육 절에 역사하는 믿음이다 그랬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 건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믿음, 소망, 사랑이 마음대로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자유롭게 살라고 해도 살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다시 옛날로 억압이 됩니다. 마귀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삼았던 것처럼 여러분의 전 일생을 다 노예로 삼고 지가 마음대로 끌고 다녔거든요. 죄를 가지고 이용해서, 질병을 가지고 이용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이용해서, 그래가지고 질질 우리를 끌고 다녔기 때문에 쉽게 우리가 예수님이 이제 다녀, 내가 다 너희들 다 끊었어, 이제 모든 죄의 문제도 해결해주고 두려움의 문제 다 해결했으니까 이젠 자유인으로 살아가. 그리고 자유롭게 해도 이제 가, 가서 해. 그래도 자유롭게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옛날에 어, 남북전쟁이 끝났습니다. 남북전쟁이 끝나고 이제 노예를 링컨 대통령이 해방시켜줬습니다. 그런데 이 노예들이 갈 데가 없는 거야. 자유롭게 됐는데 먹고 살 것도 없고 이제 갈 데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그 주인에게 붙어가지고 제발 우리를 계속 노예로 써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주인이 그러는 거죠. 더 이상 이제 법적으로 너희는 우리가 너희를 억압할 수 있어, 할 수가 없으니까 마음대로 가서 살아라 그러는데 살 길이 막막하다는 거예요. 자유인으로 살기가 힘든 거예요. 예. 저와 여러분은 사, 자유인으로 살아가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성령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내 힘과 내 노력과 내 수고와 내 율법을 열심히 지킴으로 행함으로 되는 게 아니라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 가운데 들어가게 되면 믿음이 생기고, 은혜 가운데 들어가면 소망이 생기고, 은혜 가운데 들어가면 사랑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고 또 나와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이 아니고는 하나님도 사랑할 수 없거니와 자기 자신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미워합니다. 억압당했던 자기 자신을 너무나 미워하게 되죠.
남에게 사기꾼에게 속는 것도 억울한데 자기 자신에게 속는 거 더 억울하죠. 사실 남에게 속는 게 누구냐? 어떻게 된 거냐? 자기 자신에게 속는 거예요. 정말 억울해서 잠도 안 올 때가 많죠. 그러나 주 안에서 여러분이 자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자유함을 굳건히 붙잡아야 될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자유를 누리는 것, 이것은 사명입니다. 사명. 내가 자유로워야 내 가족이 자유롭고, 내가 자유로워야 온 목장이 자유롭고 온 교회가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다시 죄의 멍에에 매이지 아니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질병이나 죄와 두려움이나 염려에 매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시려고 자유를 주셨는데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입니다. 말씀입니다. 주여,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자유를 누리지 못하면 적은 누룩이 온 땅에 퍼지게 된다는 거예요. 예. 나는 너희가 아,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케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예, 그래서 사람을 믿음에서 떠나게 하고 어, 말씀에서 떠나게 하면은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언제나 무엇을 하든지 말씀을 부여잡고 이기며 승리하며 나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너무나 타성에 젖어서 세상에 이렇게 묶여 있어서 자유를 제대로 누리지 못합니다. 자유함을 누리지 못합니다. 주님은 자유를 주셨는데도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잖아요, 여러분. 손을 다쳤던 사람이요, 손을 이러고 다녔어요. 이렇게 이렇게 붕대를 메고서 이러고요. 한 한 달 이러고 다녔죠, 여러분. 그래서 이제 다 났어요. 다 났는데도요, 붕대를 풀었어요. 그런데도 심심하면 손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하도 이렇게 다친 채로 이러고 있었기 때문에 이 버릇이 들어가지고 손이 마음대로 지 마음대로 어 아프, 아프지 않은데 근데도 자꾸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laughs> 우리가 주님 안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주셔서 우리 자유로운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자꾸 종에 매여 얽매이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할렐루야. 오늘 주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참 자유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주님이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어요. 에, 그리고 만약에 내가 아직도 갇혀있다, 질병에 갇혀있고 가난에 갇혀있고 염려가, 염려에 갇혀있고 그렇다면 나 갇혀있다는 걸 알고, 그것은 자연스러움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유함이 자연스러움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묶고 있는 어둠의 영들을 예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으로 물리쳐서 여러분 자유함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치유사역 하다 보면은 별의별 사람들이 다 오죠. 뭐 여기에 눌려 있고 저기에 눌려 있고, 아 그러다 보면은 그런 사역하다 보면 나 자신도 보호해야 될게. 주여 보호담을 쳐주시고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하나님 삼중막을 쳐주시고 뭐 이렇게 그냥 기도하고서 사역을 하는데 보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묶여 있는지 몰라요. 정서적으로 묶여 있고 육체의 질병으로 묶여 있고 가난에 묶여 있고 말이죠. 두려움에 묶여 있고 말이죠. 이리저리 그냥 다 묶여, 인간관계에 얽히고 설켜서 묶여 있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자유를 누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모든 질병에서 놓여 자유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두려움에서 놓여 자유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염려에서 자유함을 누릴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안에서 자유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할렐루야. 오늘 주 안에서 질병에서 가난에서 모든 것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사랑과 소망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자유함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원하는 소원, 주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피 흘리시고 채찍에 맞으셔서 몽이 찢겨나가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참 자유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위함인데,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다시 종의 멍에를 메고 아버지 죄와 염려와 고난과 두려움에 아버지 얽매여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깨달았으니 주 안에서 자유를 누리게 해 주옵소서. 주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통하여, 소망을 통하여, 사랑을 통하여 참 자유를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예배드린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